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이제 어, 금요일이네요. 어, 오늘 하루 이제 학교 갔다 오면은 또 토요일 쉬게 되어지고 또 주일날 우리 기쁜 마음으로 또 함께 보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어떻게 계속 말씀 묵상은 잘 하고 계신가요? 이제 드디어 오늘이 이십육 일이니까는 오 일 정도 이제 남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한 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적으로 그 말씀들을 묵상해 가면서 그렇게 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는, 말씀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어, 말씀 통독도 지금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요즘 계속적으로 완료했습니다라는 말이 별로 나오지 않는 거 보니까는 다시 좀 시들한 느낌이 드는데 그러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우리 한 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읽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에 부분에서 이제 어떤 이야기 나옵니까? 바로, 어, 바울이 자기의 연약함을 자랑한다. 계속 자랑거리에 대해서 어, 무익하나마마 하면서 내가 어리석은 것을 더 자랑하겠다, 어리석은 자처럼 자랑하겠다 하면서 계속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서 십일 장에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바로 두 부분 나올 수 있는데 일 절부터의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무엇이 나온다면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 어, 그 십사 년 전에, 어, 셋째 하늘을 경험했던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 그렇게 되어지고 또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이제 그가 가지고 있는 육체의 가시에 대한 것들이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단락을 조금 더 나누고자 할 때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 첫 번째 단락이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 또 어떤 내용이 나오죠? 어, 약한 것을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렇게 되어지면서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하는데 육체의 가시에 대한 이야기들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사실 이 바울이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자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사실 거짓 사도들이 지금 이 바울이 영적 체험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사실 바울은 그들보다 더 정말 뛰어난 그런 어쩌면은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셋째 하늘에 대한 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어떻게까지 이야기한다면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일 절, 이 절 말씀에 그렇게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은 마치 제삼자처럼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다시 말하면 셋째 하늘을 보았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다시 말하면 몸이 함께 갔는지 하면 유체 이탈을 해서 그렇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만은 아신다라고 말씀을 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자기가 그렇게 되어졌던 것에 대해서 또한 그가 낙원으로 이끌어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어, 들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곧 삼층천, 곧 셋째 하늘에서 경험하면서 그 가운데서 천사의 또한 천국의 언어들을 듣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요한이가 매혹매혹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막 씻고 나오고 있는 중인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찍고 있다가 어, 요한이가 같이 볼 수 있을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이렇게 지금 닦고 있는 저 가운데 있습니다. 빨리 닦고 오세요. 음. 자, 그렇게 되어지면서 또 어떻게 이야기한다면요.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위해서는 약한 것을 왜 자랑하지 아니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내가 만약 자랑하고 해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이것 때문에 지나치게 나를 생각할까 두려워서 그만두겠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많은 환상과 많은 체험들 가운데 있었지만 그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지 않고자 하기 위해서 더 이상 어떻게 합니까? 그 자랑에 대해서 곧 셋째 하늘에 대한 그 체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일꾼의 자체는 무엇이냐면요. 무엇이냐면 오직 하나님만 높이면서 자신이 감출 줄 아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거기서 볼 때 어쩌면 이 거짓 사도들은 어떠합니까? 자기 자신들이 체험했던 것들, 자기 자신들의 스펙이나 자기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자랑했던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누가 참 일꾼이고 누가 하나님 사람인지를 여기서 우리는 판가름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육, 어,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가운데 이제 한 가지 더 이야기합니다. 그가 경험했던 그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또 뭘 이야기한다면요. 내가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다. 그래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까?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어, 사자를 주셨으니 하면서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어, 육체의 가시, 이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어, 어떤 경우였습니까? 예수님을 보게 되면서 빛을 보게 되면서 눈이 나빠지면서 안질이 생겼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한 간질병이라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육, 어, 바울의 육신적인 부분 가운데 연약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바울이 어떠하다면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은 고통과 어려움들이 있게 되어졌던 것이죠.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어, 바울이 다른 사람들을 고치고 치유하고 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서 그렇게 치료하면서 했지만은 정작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안질이나 혹은 간질 혹은 여러 가지 육체의 연약한 부분들을 고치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다른 사람들은 고칠 수 있는데 근데 자신은 고치지 못하는 그런 어쩌면 아이러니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요, 뒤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세 번이라는 자체는 세 번은 기도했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삼이라는 숫자가 완전하다는 것이다. 그래서 정말로 열심히 하나님 앞에 그 일들에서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그렇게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한, 나의 약한 것들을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네 은혜가 족하다. 네게 준 은혜들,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지지 못했던 그 은혜들이 있었고, 또한 어쩌면 바울이 그런 육체의 가시까지도 있는 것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또한 그것 때문에 이제 바울은 도리어 기뻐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여러분, 약한 것들에 대해서 내가 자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연약함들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머물게 만든다는 거죠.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강해지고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 무엇인가 있으면은 잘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약함이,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의 어쩌면은 우리 안에 있는 그 결핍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일하게 만드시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게 만든다는 것이죠. 저 또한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안에 있는 많은 결핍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러하기 때문에 내 안에서 더 크게 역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약점들이 약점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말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약한 것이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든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이 드디어 왔어요. 자, 인사해볼까요?
이것도 우리 저의 약함입니다. 예. <laughs> 자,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요한입니다.
요한입니다.
중고등부,
중국은
중고등부 다시 중고등부 형아들, 누나들, 선생님들.
중고등부 형아들, 누나들, 선생님들,
자, 특별히 이상미 선생님. 다시 다시 시작. 특별히 이상미 선생님.
이란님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하트. 아이고. 자, 우리 이것도 만들어줄까요? 사랑해요. 저요. 자, 하트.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이렇게.
요한이 못해.
어, 자, 요, 한, 엄지, 엄지, 엄지 손가락 내시고, 자, 검지 이렇게 옆에 붙인 거예요. 어, 그렇게. 이렇게. 와, 예쁘다. 자, 요한이, 요한이 사랑, 사랑드려요. 저 요한이 사랑해요. 이것도 해볼까요? 자, 이것도 그렇게, 어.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사랑해요.
아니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됐죠? 자, 한번 마지막으로 결론을 짓겠습니다. 자, 이제 십 절 말씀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여러분, 때때 우리 가운데 열악함들 때문에 또한 부족한 것들 때문에 뭔가 다 되어지는가, 되어지지 않는 것 같고, 또한 내게 왜 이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가, 우리 가정은 왜 그런가, 또한 우리 집에 또한 가정의 형편들은 왜 그런가, 또 나에게 있는 그 약점들은 왜 그런가 하면서 우리가 좌절하고 낙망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한다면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그 약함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가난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결핍을 통해서 더 완전케 만드실 하나님인 것을 믿고 바란 것이죠. 우리 오늘 하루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더 주님이 필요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길 바랍니다. 내일도 우리가 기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자, 우리 요한이도 안녕. 안녕. 사랑해요. 자, 우리 요한이도 한번 해볼까요? 자, 같이 시작. 안녕.